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전 중대본 정례 브리핑에서 감염 예방 지침을 위배한 요양병원, 요양원은 코로나19 피해에 대한 손실보상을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며 귀책 사유에 따라 환자 치료비에 대해 구상권 청구까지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권영진 대구시장은 시설 및 병원 관리 소홀로 대규모 감염병 확산이 확인되는 경우 책임자에 대한 법적 조치를 적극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앞서 이와 같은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발표에 대해 의료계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코로나19 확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사회가 안정을 유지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바로 우리 국민들의 높은 시민의식과 의료계의 헌신과 희생 덕분입니다. 의료진들이 환자의 진단과 치료를 위해 몸을 아끼지 않고 의료기관들이 피해를 감수하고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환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정부는 의료계의 거듭된 합리적인 권고를 무시하면서도 오히려 모든 책임을 의료계로 돌리려 하는 것에 대해 깊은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그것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어떤 바이러스보다 높은 전염력을 가진 바이러스입니다. 병원 내에서 불가항력으로 확산되는 것에 대해 의료계에 책임을 묻겠다며 심지어는 법적 조치와 소송까지 운운하는 정부에게 매우 깊은 유감의 뜻을 밝히며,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상황에 이르기까지 정부의 책임은 얼마나 큰 것인지 반문하며 오늘 기자회견을, 저희 의협은 여러 차례 수차례의 이 기자회견과 또 담화문을 통해 가지고 초기 방역에 대한 어떤 문제점, 그리고 감염원 유입에 대한 그 차단의 중요성을 여러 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런 시기를 사실 다 놓치고 이렇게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고 대형 어떤 전파도 이렇게 시작이 되고 이제 지역사회 감염까지 이루어지는 상태에서 이것을 지금 이 시간에 와서 의료기관에게 어떠한 책임을 묻는 듯한 이런 정부나 지자체의 발표는 상당히 바람직하지 못하고, 지금 의료계는 사실 이 코로나19의 최일선에서 희생과 봉사를 정말 감수하면서 의료진들이 자기 몸을 정말 보살피지 않으면서까지도 하고 있는데, 이런 메시지를 이렇게 주신다는 것은 상당히 지금 현장에 있는 의료진에게는 정말 이 어떤 힘을 북돋아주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완전히 힘을 빼는 이런 발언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의료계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제가 보완 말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2월 초부터 이런 위험한 곳이라고 판단된 요양병원, 요양기관, 그리고 사회복지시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수차례 권고했고, 또 그러한 권고를 넘어서 심지어 방송이나 텔레비에서도 이러한 필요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거론되었습니다. 심지어 권영진 시장도 3주 전쯤인가요? 2주 전쯤인가에 이러한 필요성을 인정해서 대구 경북 지역의 요양병원과 요양원에 대한 전수조사를 하겠다고 본인 입으로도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저께 발표한 거에 시장이 발표한 것을 보고 굉장히 경악을 했는데, 요양병원에 대한 전수조사 30%밖에 아직 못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요양병원의 전수조사 부분은 실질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냐면, 요양기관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 병 환자나 혹은 노인분들, 그리고 그 시설에 근무하는 분들에 대한 코로나 전수검사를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부분들이 선제적으로 돼야 된다는 필요성 수차례 얘기했는데, 아직까지 그런 부분에 대한 최선의 정부 당국에 대해 이런 선제적인 조치와 대응 조치는 하지 않으면서 이런 발생될 환자들의 추가로 발생 환자들의 책임을 묻겠다는 것은 이건 책임 회피를 하기 위한 법적인 어떤 쇼라고밖에 생각이 안 드는 거고요. 매우 악의적인 부분입니다. 이에 따라서 또한 보건복지부가 중대본하고 질본이 중심에서 전수조사를 한 번, 두 번 했다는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2월 달에 전수조사의 내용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해당 요양기관과 요양병원에 공문을 보내고 그 공문을 통해서 어떤 환자가 총 몇 명 거주하냐, 중국인 간병인이 몇 명인지, 혹시 발열 증상이 몇 명인지에 대한 공문을 해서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조사를 받은 게 그게 전수조사입니다. 그러한 전수조사는 실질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령자와 그리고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사망자가 이미 우리나라에서 많이 발생했고 환자도 많이 발생했고 또한 이 사실이 치사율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걸 모든 사람들이 여기 계시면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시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강력하게 요청했던 거고, 그 전수조사는 단지 행정적인 조사가 아니라 코로나19 검사를 선제적으로 하고 직접 방문해서라도 어떤 조사를 그런 걸 해서 환자 찾아내고 또 추가 감염을 찾아내는 이러한 방식의 전수조사이지, 어떻게 그런 행정 공문 하나만을 갖고 전수조사했다고 하고 또 그렇게 한다고 약속을 해놓고 30%밖에 안 했으면서 무슨 이거에 대해 책임 소재를 따지고 앞으로 발생할 위험과 앞으로 발생할 환자에 대해서 책임 소재를 운운할 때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매우 유감스럽고요. 그런 걸 논할 시점이라고 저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정말 여기에 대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것은 감염 예방 지침을 위배한 그럼 8,652명, 여태까지 확진자로 된 8,652명은 감염 예방 지침을 위배한 분들입니까? 아닙니까? 이런 표현을 쓰면서 이 요양병원, 요양원 다 피해자입니다. 피해자에게 어떤 책임을 묻는 듯한 이러한 그 발표에 대해서는 저희 의료계 자체가 경악을 금치 못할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